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아버지 허락해 주신 주님. 요아르 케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르베르베 스카네레 스카네레 스카 오아나르 케네디 슈르베르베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르베 케네디 스카. 이 시간 마음을 감사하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구함이라 했사오니 정욕으로 가는 시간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레 사라바라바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라바라바 카네디스 네레베레베레 케네디 슈르베르바 카네디 슈라바라바 카네디 슈르베 케네디스 오 야라바 야라바 사라비 야라바 카네디 슈라바라바라바 카라바라바 스카네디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네레베레베 카네디 슈르베르바 카네디 슈르베 케네디시 와라바라바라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라바라바 카네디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와라바라바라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스 라바라바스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네레베레베 케네디 슈르바라바 카네데스카네스카 라바라바라스케네데스카 네데스카 네바카네데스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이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네레베레베 시간에 오직 성령님의 뜻대로 라케네레스카 라케네데스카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와라바라바라스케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라바라바라바 카네데스 케네데스카. 아버지 하나님 여라바라바스카 생각으로 마음으로 입술로 부지불식간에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지은 모든 죄들은 이 시간 주 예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결한 생각과 정결한 마음과 정결한 입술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라바 여라바 사라비라바 카네디 슈르바라바 카네데스 네레베레베레 케네디 슈르바라바라바 카네데스카. 먼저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라바라바 카네디 슈르베르베 스케네데스카 라바라바라바 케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르바라바 카네데스 케네데스 와나르 케네데스카 마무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데스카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기억하시고 이 나라 이민족을 아버지 평안함으로 잘 통치해 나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 케네디 슈르바라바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스 와라바라바 카네디 슈르베르베 케네디 슈르바라바 카네디스 케네디스 네레베레베 케네디스 라바라바 카네디스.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 하나님 아시죠? 대한민국 기억하시고 네레베스카 애국가 가사에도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사 전쟁의 위험으로부터 막아주시고 네레베레베 케네디 슈르바라바라바 카네디시 네레베레베 케네디 슈르바라바 주님 아시는 줄 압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늘 주님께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보호하시고 네레베레베 케네디 셔라바라바 카네리 셔라베레스케네레스 주여 니아라바라바 스케네레스 라베레베케스카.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 1200만 기독교 성도가 이제 하나님 600만 정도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니아라바 야라바 카네레스카 이 나라가 이토록 아버지 하나님 부강하게 잘 살게 된 것은 정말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 복을 주신 것인데 하나님 떠난 백성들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레바라바라바스케네리셔라바라바카네리스레베케네리스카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야라바 이렇게 내리시라바라바카네 늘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카 출산율이 올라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여러바 여러바 케네리스레베스카 마마카네리스 네레베레베레스카 나케네리스레베스카 케네리스 네레베레스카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온데 아버지 하나님 여러바 여러베스카 점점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레스카 케네리스카 마마카네리스카 출산율이 올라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레바라베스카 경제가 안정되게 해 주시옵시고 정말 아버지 평안함으로 아버지 살기 좋은 우리 대한민국 아버지 될 수 있도록 늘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레베스네베케네리스라바라바카네리시르베케네리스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레베레베케네리시라바라바카네리시르베케네리스 아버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이름도 빛도 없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레스케네스카 아버지 말도 통하지 않는 아버지 피부색도 다른 그곳에서 아버지 오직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시고 풍토병이나 지역병으로 아버지 하나님 고생하지 않게 도와주시며 네레베레베레 세라베라바 카네레스르베케네레스카 늘 감사와 기쁨으로 주어주신 주님 주신 사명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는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레 세라바 카네레스레베레스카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레베스레베스카 레키니디슈레스카 하나님 아버지 이 딸이 다녀왔던 모든 선교 지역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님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아버지 어디 있든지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오직 감사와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스라브라베스 한국에 있는 목회자 또 전 세계에 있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네레베레베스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종들 다 되게 하시고 네레베레베스가 맡겨주신 사명을 감사와 기쁨으로 충성되이 잘 감당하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니여라바 여라바 선님 키네디셔라바라바 카네디스리 요한의 카네리스리베르베 케네레스 마카네리스 네리베르베스카네 코네리스리베르스가 많은 주의 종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네르베스케네리스라바 카네리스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 기억하시고 네리베르베스라베스가 아버지 평일에는 또 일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 또 사역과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레스가 세상 일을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치우치지 않도록 주님 늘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중심을 잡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네레베레베스라바라바카네레스가 속히 교회도 부흥시켜 주셔서 이제 하나님 전도할 이렇게 심방할 성도들 많이 많이 늘어나게 하셔서 하나님 이제는 세상 일 할 시간조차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들을 심방해야 될 성도님들, 돌보아야 할 성도님들을 많이 많이 붙여주시옵소서. 네레베레스가 전도하는 자를 보내주시고 기도하는 자 보내주시고 찬양의 은사 받은 자 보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푸른 초장교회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사람 보기에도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기도가 응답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늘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교회 되게 하시고 예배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드릴 때 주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섬김과 나눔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의 향기를 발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바라바스케네레스라바스카 마마카네레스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 교회 재정을 더욱더 부어주셔서 1층과 2층 지하 전부 하나님 아버지 교회 일로 주의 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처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케네레스라바라바카네레스 네레베레베카네리슈르베라바카네리스레베레베키네레스 이야라바 야라바 사라비야라바카네리슈르베라바카네레스가 담임 목사님 어디에 있든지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네레베레베케네레스라베스가 오늘도 하나님 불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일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네레베레스라베스케네레스라바라바카네레 그곳이 예배 처소가 되게 하시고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처소가 되게 하시고 그곳이 하나님 아버지 네레베스가 성품들이 변화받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장애를 두고 있는 그 어머니 아버지 하나님 전도할 때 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라베라바카네리스라베스가 마카네레스 네레베레베케네리스라바라바카네레스가 일터에서도 하나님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시고 네레베레베스라바라바카네리스라베스가 나바카네레스가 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귀하고 복된 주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9월에 아버지 오살리 기도원에서 또 말씀을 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말씀을 전할지 주님께서 주시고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 여러분가 말씀에서 주셨사오니 이제 하나님 그 말씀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위로할 자를 위로받게 하시고 치유할 자 치유받게 하시고 마음에 평안이 없는 자 평안을 얻게 하시고 그저 왔다 그저 돌아가는 한 심령도 없도록 주님께서 그의 강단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온전히 하나님께서 사로잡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레키네레스카 바라카네레스카 복음을 전하는 파수꾼으로 치유의 파수꾼으로 네르베레스카네스가 축복의 통로로 치유의 축복의 통로 레스카 평안의 축복의 통로 레베스카 회복의 축복의 통로로 아버지 귀하고 복된 우리 담임 목사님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야라바 야라바 사라바라바 카네데스 네리베리베리비키네디 슈라바라바라바 카네디스 레베키네디스 네리베리베키네디스 레베레스 카네스 카네데스카 아버지 교회에 필요한 것도 주님 아시는 줄 압니다. 다 채워주시옵시고 레바라바라 스레베레베 부족한 게 보증금도 채워주시고 필요한 아버지 성구들도 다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성구 주님 앞에 다 올려드렸사오니 이제는 우리에게 필요한 성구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간판도 채워주시고 모든 것들 주님 부족한 모든 것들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네레베레스카 반주할 자를 보내주시옵시고 찬양할 자를 보내주시옵시고 전도할 자 보내주시고 특별히 청년들을 보내주셔서 아라블레스라바라바 카네디슈르베르베 케네디스라바 카네데스 네레베르베스 카네데스가 이제 하나님 어린이 주일학교를 하려고 합니다. 주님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붙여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르스마 카네데스라베스가 우리 푸른 초장교회로 주님 인도해 주시고 보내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 네레베 케네데스라베스가 와나바 카네데스레베레베 케네데스라베레베 케네데스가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여러바라스카 수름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레베스카 주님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여러분 선네디 규니디 슈러바라바 카네데스가 영혼 구원에 있어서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부어주시옵소서. 레바라바라스르 인간의 사랑에는 한계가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서 어떤 이들이 올지라도 다 사랑으로 품고 안아줄 수 있는 아버지 사랑의 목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 네마카네데시레베레베케네데스 네레베레스라바라바카네데스레베레베스 귀하고 복된 장로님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 수고와 섬김을 기억하시고 이제 속히 하나님 그 하나님 모든 결박들이 풀려나게 하여 주시옵시며 네레베스카 자매님의 자녀 아버지 귀하고 복된 자매님 그 자녀 아버지 기억하시고 속히 어둠의 영들에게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리베리베리스라바라바카네데스라바라바카네데스레베케네데스 이제 하나님 아버지 네레베스가 기도하는 성도님들 더 늘어나게 하시고 우리 귀하고 복된 자매님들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직장에서 인정받고 칭송받는 귀한 그 복된 주님의 딸들 되게 하시고 네레베레베 세라바라바라스카 속기 하나님 좋은 믿음의 배우자, 신실하고 성실하고 온유한 믿음의 배우자 하나님 붙여주시옵소서. 네레스카 우리 권사님 기억하시고 늘 기도하는 권사님 되게 하시고 이제 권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라케네리스 계속해서 보내주시고 장로님도 보내주시고 일할 일꾼들 신실한 아버지 집사님들도 보내주시옵소서. 베레베레베레 세라바라바카네리 슈르베르바카네리스 네리베리베리 키네리 슈르바라바카네리스 와라바라바카네리 슈르베르베 키네리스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바 여러바 세라바라바카네리스 르베키네리스 늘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말게 하시고 늘 구원해 주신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 세레베스카 오늘도 주님 사랑에 감사하여 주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 사랑에 감사하여 전도하게 하시고 네레베레베 세라바라바카네리스레베레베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빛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소금이 되게 하시고 빛과 소금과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레 세라베라바라스카 아버지 어느 말로나 아버지 어느 행동으로 상처 입는 자 없게 하시고 네레베레베 세레베레바카네리스레베레베케네레스 오 주여 네오라바세레베케네레스 오 주여라바사라바라바스케네레스레베스 양국교회도 빈익빈 부익병상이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아라바스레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교회가 이제 가난한 교회, 작은 교회, 개척교회 돌볼 수 있게 하시고 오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에스가 지금도 하나님 개척교회에서는 아버지 하나님 네레스카와 카네레스 끼니도 잊지 못하는 주의 종들도 있다고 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여러바스레베스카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라바라바사라바카네레스레베디우카네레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레베레베스라바라바스카네레스카와 마레카네레스 이곳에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변화될 자를 보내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스라바라바스케네데스가 주의 복음만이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고 주의 복음만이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여러바라바스가 지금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아버지 필리핀 선교가 있는 남목사님 기억하시고 아버지 상처 많은 아이들을 보듬을 때 또 한계를 느낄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보듬고 품게 하시고 와라바라바스케네데스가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 맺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고래 이스라엘 이룬 성회 하나님 기억하시고 흑암의 세력이 방해하지 못하게 하시고 여러분 시간도 이 딸들 곳에서 아버지 찬양을 맡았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시간 찬양을 한 곡을 드릴지라도 아버지 전심으로 찬양 드릴 때에 하나님 그곳에 위로받을 자는 위로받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과 치유받을 자 치유받게 하시고 평안이 없는 자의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려버려 시간 시간 맡으신 강사님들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 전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찬양 가운데 은혜 받고 치유받고 회복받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 시간 시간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레베세라베라바카네레세라베라바카네레세라베케네데스 네레베레베세라바라바카네레세라베레케네데세라베케네데세라바카네데스 네레바라바라카네레 슈르베라바카네레세레베디코아네데세레베디세라바라바카네데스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아버지 내 입술에 찬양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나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나에게 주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주 아멘. 아버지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리시코마마카네리시리비리비케네리시 오 주님 러스마와카네리시니리카네리스 오 리아라바 야라바 사라비라바 카네리시리비케네리스 네라바 야라바 사라비야라바 카네리시리비리바 카네리스 주여 야라바 야라바 샤네리 카네리시리비리바 카네리스 주여 야라바 야라바 샤네리 카네리스 케네두스 아버지 야라바리 케네루스 내 입술엔 찬양의 향기가 아멘 아멘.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죠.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주 오 리아라바 야라바 카나이데스카 네데코아네데스카. 하나님의 사랑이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게 주시옵시고 십자가의 길은 이 딸에게 하나님 이 가정에게 이 부부에게 아버지 늘 충만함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 가정을 돌아보시고 늘 주님의 향기가 되는 가정 되게 하시고 라바라바스케네레스 라바카네레스카 세상 유혹 속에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순결한 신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바라바스케네레스카 라카네레스카 하나님의 선하시고 미쁘시고 의로운 뜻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며 아버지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이 가정이 되게 하시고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바라바사네두바카네레스레스카 주여 리아사마바카네레스 네레베레스라바라바카네레스라바라바카네레스라베케네루스 야라바 야라바사네레코아네레스라베케네루스 주여 리아사라바 야라바카네레스 주여 사라바 야라바카네레스라베케네레스 네레베레베케네레스라바라바카네레스라바라바카네레스라베케네레스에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 야라바 야라바 사라바 야라바 카네레스 레베레베케네레스 네레베레베레베케네레스 레베레바라바 카네레스 레바라바 카네레스 네레베레베케네레스 레바라바 카네레스 레베레베케네레스. 아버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십니다. 세세토록 영원토록 무궁토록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오니 이 딸의 찬양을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어디에서 찬양을 드릴지라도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오리 아라바스카 치유가 나타나고 회복이 나타나고 레스카라바스카 평안이 나타나고 라바라스케나레스 라바라스 마마카네레스카 와카네레스카 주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찬양 속에서 위로받게 하시고 찬양 속에서 치유받게 하시고 찬양 속에서 회복받는 귀하고 놀라운 아버지 역사 늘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라바사라바카네레스라바카네레스라베케네레스카 라바라사라바카라바스카 이 딸의 음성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은혜의 통로, 치유의 통로, 축복의 통로, 치유의 통로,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통로, 평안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네레베스라바카네데스카네레스케네데스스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나를 지키시리라. 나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라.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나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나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나를 지키시리라. 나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주여, 오리 여러바 여바코네레스 여러바 여러바 코아 여러데키네레스. 하나님 아버지, 오리 여러바 여러바 카이네레스 여러바 카이네레스. 낮에 해와 밤의 달도 상치 않도록 지켜주시는 아버지 늘 감사합니다. 여러바 여러바 스켜네리스러바라바 카네레스 여러바 키네레스 여러바 여러바 스라바 카네레스 카네레스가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환난을 면케하시니 감사합니다. 네레베레베스카네레스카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이 가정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네레케네레스라바카와이레레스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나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레스케마와 카네데스 여러바 카네데스. 주님 감사합니다.